눈물을 흘린 적이 있다. O, X.
오.
자, 최근에 눈물을 흘린 적이 있으면 O 아니면 X입니다.
저는 O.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오, 갈렸어요? 준서 씨는 O, 두 분은 X입니다. 호영 씨 이야기 들어봅니다. 어땠나요?
네.
정답은?
정답은 있습니다.
어, 있다. 오, 이렇게 맞췄습니다.
나이스.
호영 씨 언제 언제 일단 날 대략 언제쯤이에요?
오.
아, 이게 아니, 좀 웃기긴 한데 최근에 바람 엄청 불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일단. 네. 아 잠깐만. 아 그러면 감동 바사상인데.
아니 눈에 눈에 뭐가 너무 확 들어와가지고 그때 눈물 빵빵 흘렸었는데 그것도 맞겠죠? 맞아요.
아, 아, 모래가 들어갔다고요?
어, 모래가 들어와서 바람이 너무 불어서.
바람이 엄청 셌어가지고 눈이 너무 시려가지고
아 근데 사실 눈물이 맞기는 하니까 예.
맞잖아요.
흘렸네.
맞죠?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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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맞아 보였습니다.
맞긴 해요. 예. 어, 그, 어 그거 외에는 운 적은 없으세요 최근에?
네. 완전 T 같았어.
다행이네요.
T 같았어.
예, 다행이에요. 운 적 없는 게 좋은 거죠. 자 그러면 눈물은 좀 평소에 없는 편인가요?
아 근데 저는 어 뭐 영화나 드라마 보, 보면서 울 때도 있고 갑자기 뭔가 조금 제가 그런 상상력이 발동돼가지고 내가 만약 이렇게 된다면 이런 이렇게 하면 갑자기 또 눈물 흘릴 때도 있고 그러기도 해요 사실.
어. 어. 헉? 어? 와, 상상만으로도 눈물이 날 수 있을 정도.
네. 네. 갑자기 뭐 어? 갑자기 내가 여기서 혼자 버려진다면 이런 이런 상상하면서 갑자기 눈물 흘리기도 하고
혹시 MBTI가
어, 어떻게 되세요?
저 E ENFP예요 ENFP. 저 FP F가 좀 그나마 좀 세가지고 생각보다.
ENFP, N, F, 네네네.
F긴 한데, 오케이.
ENFP세요? ENFP세요? 반가워요.
많이 계시네요. 네.
무서워.
공감하세요? E ENFP 분들? 막 상상하다가 눈물 이렇게 나기도 하고 드라마나 영화 볼 때도 이렇게 눈물을 흘린다고 합니다.
어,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준서 씨만 맞췄습니다.
예.
1점 가져가지고요.
1점.
자, 두 번째 문제가 있습니다. 호영의 전화 연결음은 기본이다. 맞으면 O 아니면 X. 어, 이거는 근데 좀 쉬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이거는 안 맞추면 저한테 전화 안 한 건데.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어, 저 컨닝했는데 준서 씨 방금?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조금 좀 늦었는데
아니요.
좀 늦었어요 지금.
돌아가는
선영 씨 걸 보고 돌렸는데 지금 두
아니에요, 저. 아, 예.
네.
분 다. 오케이 일단 O라고 하셨고요. 호영 씨 O입니다.
네, 정답은 옵니다. 네.
어, 기본이에요? 갤럭시
네, 뭐 사실 하는 제가 아이폰 쓰긴 하는데
네.
아이폰.
어떻게 바꾸는지도 몰라가지고 그냥 그냥 기본으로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냥 있는 대로 어, 있는 대로 쓰시는군요.
아,
다 기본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죠?
다 기본이신가요?
아닙니다.
저 아닌데요?
갑자기 서운해지는 순간입니다.
형 근데 물 바꿨어요? 어? 얼마나?
잠깐만 지금 세 분 중에 기본 없으세요?
어. 기본이 없으세요?
나는
아니 호영이 형이 새벽에 전화가 많이 와요.
예.
근데 형
어 근데 기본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끝나고 한번 확인해 보시고 네
어?
에
혹시나
어?
좋습니다.
근데 기본이 아닌 걸로 일단은 그러면 세 분 다 정답을 맞췄기 때문에 2점, 1점, 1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점.
2점 앞서갑니다.
예.
다음은 정우 씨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갑니다. 잘 들으세요. 정우는 매운 걸 먹을 때 땀을 흘린다. 흘리면 O 아니면 X.
자, 질문의 의도 자체가 온 것 같아요. 예, 심리전으로 가겠습니다.
아 일단 혹시 모릅니다.
이게 정우가 낸 게 아니잖아.
아, 저희 또 피디님이 또 이거 함정 잘 넣거든요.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오!
세 분 다 O죠?
그리고 전에 엽떡 먹었어요, 같이.
어 같이 매운 거 먹었어요.
리딩할 때, 근데 땀을 나- 흘렸던 것 같은데?
정우 씨의 의견이 중요합니다. 이거 정답은 정우 씨만 알아요. 정우 씨 하나 둘 셋 말씀해 주세요.
저 땀 안 흘립니다.
어?
근데 엽떡이 그때 안 매운 맛이었어.
아, 그래. 엽떡이 안 매운 맛이었어.
아 엽떡이 안 매운 맛이었어.
엽떡이 안 매운 맛이었기
아주 순한 맛이었어서
그래 순한 맛이었어.
때문에, 그냥, 그냥 땀을 흘리지 않는 걸 아는데,
진짜 안
잠시만.
아닌데?
예.
아니야 진짜 안 흘려.
정우 씨 안 안 흘리세요 땀?
아니 그 밥 먹다가 막 덥다고 막 창문 열고 막 그랬는데
그건 더운 거고
그거는 진짜 더워서
아 그거야?
땀은 흘리지 않는다.
이따 같이 먹으러 가보자고.
어, 땀은 안 났었어?
아.
나 그건 체크 못했네.
아니야 이따 먹었어.
자!
자, 다 틀렸고요.
자, 저, 저는 1점 앞서갑니다.
네.
2점! 예, 아, 예.
진짜
2점.
자, 일단 1점 앞서가기는 해요. 네, 아직 다행입니다.
신났습니다, 지금.
아, 그러면은 땀을 잘 안 흘리세요?
예.
매운 거 먹을 때는?
네, 저는 더우면은 땀 엄청 흘리고 네, 별로 안 흘려요.
매운 거 좋아하셔서. 더운 거 빼고 매운 거 때는 괜찮다. 오, 그래요. 또 새로운 거 알아갑니다. 네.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우는 셀카보다 남찍사를 더 좋아한다. 맞으면 O 아니면 X. 갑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아니야, 남찍사를 좋아할 수밖에 없어.
지금 갈렸어요? O, X, O.
갈렸습니다.
O, X, O입니다. 발표해 주시죠.
자, 정답은
어떤 걸, 어떤 걸 좋아하죠?
남측사 좋아합니다.
어, O였습니다.
그렇지.
근데 왜 저 한 번도 안 찍어줬죠?
잠시만요. 이제 해명하고 갈게요.
저 싫어해요?
자, 혹시 약간 그 서운한 거 푸는 자리인가 지금 나 이거?
기억을 잘 짚어보면 찍어드렸어요.
그런 자리가 돼버렸는데.
네.
음.
남이 찍은 사진을 좋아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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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죄송해요.
한,
제가 이해를 잘 못했어요. 아, 그게 아니라 정우가
뭐
남을 찍어주는 걸 좋아한다라고 이해하신 것 같아요.
아, 아, 남을 찍어주는 걸 좋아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남이 찍어주는 거.
죄송해요.
네.
남이 찍어준 사진.
하지만
오늘 여러 번 미끄러지시는데요.
많이 미끄러지시네요.
어.
분량 다 가져가네.
어, 그러니까요. 오늘 욕심이 좀 있으시네.
자, 저는 3점입니다. 3점.
3점 가져갑니다.
네. 저 1점입니다. 1점.
우리 앞서갑니다.
3점.
어, 나 2점이네.
자, 이렇게 정우 씨 문제까지 만나봤고 선형 씨 문제 가겠습니다. 선형 씨 잘 들으시고 나머지 분들 잘 들으세요. 선형은 지금이 인생의 최고 외모 리즈라고 생각한다. 맞으면 O 아니면 X.
아, 저는 리즈라고 생각합니다.
자, 들어주세요.
저는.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오.
어, 잠시만.
저는 아니라고 생각.
갈렸어요. O, O, X. 호영 씨만 X예요. 그러면 선형 씨의 말을 들어봐야죠. 정답은?
X입니다.
X가 <laughs> 됐습니다. 어, 리즈가 아직은 아니다.
아니요.
아니, 아니 지금도 충분히 잘생겼는데 어떻게 이게
아니요.
얼마나 더?
저는 요즘 친구들이 이렇게 저를 만나면 야 너도 이제 늙었다.
예.
너 얼굴이 진짜 그래서 아니 예전 같지 않다.
어? 오로 바꿔, 오로 바꿔, 오로 바꿔, 오로 바꿔, 오로 바꿔.
아니 지금 누구 앞에서
바꿔. 아니야, 안 죽었어. 지금 자신 왜, 왜 그러십니까?
누구 앞에서 지금 이제 예, 예, 말려주십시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예. 제가
그렇게
형이 잘못했어
93년생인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제 나이가 늙었다는 게 아니라
형이.
예.
얼굴이 많이 상해.
아 이거는
오! 오! 오!
정답 O로 갑니까?
오로 갑니다.
아니 오!
O로 갑니다.
아니 근데 잠시만요.
자, O로 수정했습니다.
좋아요, 좋았어.
어?
어, O로 수정하신 거예요?
네.
그럼 저 틀렸습니다.
O로 수정했습니다.
예.
예. 처음 정답으로 가나요? 오케이, 처음 정답으로 갈게요, 그러면.
아 근데 네, 처음 정답.
네.
아,
아,
X로 하신
형이
처음 정답.
걸로.
뭐 어차피 다 같이 저, 점수 똑같으니까.
자, 그럼 점수 네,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예.
<laughs> 선영은 핸드폰 충전을 수시로 한다. OX. 이런 분도 있죠.
오, 어렵다.
약간 저, 저도 사실 좀 그런 편인데 핸드폰 충전을 막 뭔가 비어있으면 불안한 거죠. 그럴까요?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X.
X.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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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X. 호영 씨만 또 이번에도 반대로 O예요.
오.
선영 씨.
서열 씨?
저는 X예요.
X가 맞았습니다. 어, 오늘 많이, 많이 맞추시네. 이거에 대해서.
네.
네, X.
퍼포먼스.
퍼포먼스.
어, 그래요?
어, 폰 충전을 네, 말씀하세요.
아, 왜냐면 예, 뭔가 뭔가 충전 안 하다가 폰 꺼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아
매, 맨날 꺼져가지고
예.
그래요.
네, 그래서 막 어, 어, 이렇게 약간 빌려달라고 충전기 좀 빌려달라고.
아 그래요.
음.
그러니까 잘 때 핸드폰을 꽂, 꽂으려고 자면 잠을 못 자요. 바로 잠들어야 되는데 약간 예, 핸드폰
아 그런 차이구나.
아 그래요.
하다가 바로 잠들어야 되는데 이게 충전 꽂으려고 하면 잠이 깨가지고 어.
네. 꽂고 하면 되잖아요.
그런
이게 왔다 갔다
아, 아 이게 선 때문에 불편해서.
선대 왔다 갔다 해서 안 돼요. 한쪽으로만 이렇게 해서.
<laughs> 어, 또 새로운 또 새로운 걸 좀 알아냈습니다. 지금 현재 준서 씨가 앞서가고 있고요. 1부 때는 또 아니었는데 계속
어.
제가 공부를 많이 해왔습니다.
잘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2부 때는 과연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예.
준서 씨 문제고요. 갑니다. 첫 번째 문제. 준서는 매일 거울을 다섯 번 이상 본다 OX. 자, 이거는 한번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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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볼게요.
요.
한번 볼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어?
정우 씨만 X?
어?
아니에요? 이유가 있으겠죠? 왜 왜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 어, 왜?
이 저는 핸드폰 거울 말고 아날로그로 그 거울 있잖아요.
아날로그 거울, 진짜 거울.
그 거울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안 본다. 아, 다른 어, 근데
아.
아,
핸드폰 거울은 보더라도 이 거울은 안 본다.
네.
그렇게 해도
오, 근데 좋은 접근이었어, 근데.
어.
하지만 그거 포함해서도 10번 이상씩 보지 않을까.
정답은?
저희 비하인드만 봐도 준서 거울 보는 게 있을
자, 정답은 O죠.
아, 제가 거울 잘 안 보고 싶어요. 근데 안 보고 싶은데 이게 체크를 계속 해줘야 돼, 솔직히. 계속 비춰지다
예쁘니까.
그렇죠.
보니까.
근데 매일이에요, 매일?
네. 매일?
매일 뭐 한 달에 다섯 번 봐, 그러면? <laughs> 매일, 매일.
매일같이 본다.
매일, 매일같이 봐야죠.
오, 정우 씨 좀 의외라는 느낌인데요?
네, 저는 뭔가
왜, 왜, 왜 그렇죠?
음.
형은 하도 볼 일이 많으니까 그 평소에는 안 볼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
쉬는 날에는.
아, 그러니까, 아, 아, 이렇게 많이 찍히니까 그냥 어차피 아니까.
아. 아.
아, 어, 근데 굉장히 저를 또 생각해주는 답변.
오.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감사합니다.
하지만 정답은 O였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 갑니다.
오였습니다. 우른
준서는 back hug하는 호영, 정우, 선영을 눈 감고도 맞출 수 있다. OX. 지금 앉은 자리에서 세 분만 자리에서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OX 같이 할게요.
아 이건
저도.
먼저 해야 돼.
저도 같이 해볼게요. 이거 맞나?
자, 일단 OX부터 한번 할게요. 맞출 수 있으면 O, 없으면 X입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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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선영 씨도.
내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네, 맞출 수 있다, 없다. O, X, O입니다.
저는 X로 일단 가볼게요.
X로 가나요? OX, OX. 본인은 못 맞출 거다.
난 못 맞출 것 같아요. 일단 해볼게요.
오케이. 그러면 일단 세 분 자리에서 일어나서 뒤로 올게요.
하지만 열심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출 것 같습니다.
순서를 좀 섞어주시고 앉, 앉을게요. 네. 앉을게요, 앉을게요. 자, 오, 조심하시고, 네. 자, 순서를 좀 맞춰주세요.
자, 자, 눈 감고.
네, 눈 감아주세요. 눈 감고, 세 분이서 또 가위바위보. 역시 국룰이죠. 자, 자 랜덤입니다, 이거는. 자, 첫 번째부터 갑니다. 눈 감아주세요.
자, 아까 아까 손 때문에 이제 느낌을 알거든요.
어, 느낌 아까 1부 때 있었거든요. 갑니다. 첫 번째 주자. Back hug 들어갑니다. 과연? 어, 어떤가요, 지금?
아, 잠깐만 이게 아,
일단은 뭐, 마- 누군지 말씀하지 마시고. 첫 번째였습니다.
자, 자, 이 따사로운 느낌, 오케이.
감이 좀 와요? 따사로운 느낌, 포근한 느낌이 왔었고요.
예.
두 번째 들어갑니다. 오, 오, 뭔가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누군지 알았어.
오케이, 알았습니다. 일단 누군지 말씀하지 마시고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주자고요. 어, 헷갈리죠?
이거 MC님이세요?
아닙니다. 저 여기 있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저 아니에요.
자,
<laughs> 오케이. 자, 일단 누군지 모릅니다. 순서 몰라요. 첫 번째 누구였어요?
자, 잠깐만 두 번째부터 맞춰도 돼요?
두, 왜, 굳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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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자, 두 번째 성현.
두 번째 선영 씨였고, 오.
잠깐만 이렇게 연기한 거 보니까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아, 잠깐만. 일단은 두 번째 선영 씨, 오, 대박.
아니에요? 자,
첫 번째는요?
자, 정우, 선영, 호영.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정답이 아닙니다. 너무 틀렸는데요.
저 혹시 여기 다 연기 배우셨나요 지금?
자, 첫 번째 누구였죠? 손 들어주세요.
왜 이렇게 잘하시지? 네.
자, 첫 번째 누구였죠? 손 들어주세요.
한번 알아주세요.
선영 씨였고요. 두 번째, 두 번째가 우리 호영 씨였고, 세 번째가 정우 씨였습니다. 반대로 봤는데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이게 아 너무 틀려보니까 할 말이 없네.
이게 옷 재질만 조금 더 생각했어도 살짝 감이 왔을 수도 있는데 아쉽습니다.
오.
그냥 보고 싶은 거 아니시고요.
아, 아, 이게 아 이게 근데 진짜 어렵네요. 근데 확실히 이게
쉽지 않죠.
아 어렵나?
뭔가 이 생각 그러니까 뭐 이미지상으로 생각하고 있다가
아,
그치 그치.
이제 그게 겹쳐 보이면 아 정답이겠구나 했는데 상상부터 틀린 느낌.
네. 어, 좋습니다.
아쉽네요. X 나 맞췄어요. 1점 주시나요?
어, 이 당당함.
아 근데 이거 돼?
자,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 점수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 1등 준서 씨,
네. 아
와.
공동 2등 호영 정우, 3등 선영 씨입니다.
와우.
또, 또, 또.
지금 1부 때도 벌칙을 했거든요.
그러면
근데 이번에는 골라주세요.
그러면 저는 아까는 준서랑 했으니까 재민이 형 나오세요.
골라주세요.
요.
별로 안 만나잖아.
갑자기 열심히 했는데. 자, 그러면 어떤 벌칙인지 영상 준비되어
네, 알겠습니다. 자, 어떤 벌칙인지 알고 해야 돼요.
아, 너무.
설명해줄게.